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오늘 국토부의 수도권 주택공급 확대 방안에는 당초 검토했었던 그린벨트 해제와 관련해서는 어, 별다른 내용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또 시장에서 공급량이 예상보다 많지가 않아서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미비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건설부동산부의 배태호 기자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배 기자.
네.
앞서서 이, 이정 기자가 리포트에서 좀 봤듯이 국토부가 공급 대책안을 내놨습니다.
네.
어, 그런데 초미의 관심사였던 개발 제한 구역의 그린벨트 해제 관련은 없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 사실 국토부는 수도권 주택 공급을 크게 늘리기 위해서는 그린벨트 해제까지 검토해야 한다는 입장을 줄곧 고수했습니다.
네. 네.
반면 서울시는 기존의 공공택지만으로도 주택 공급이 충분하다며 반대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이렇게만 본다면 오늘 발표에서 그린벨트 해제 구역이 나오지 않은 만큼 국토부가 서울시 반대를 일단 받아들인 것으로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네.
그런데 오늘 발표에서 김현미 장관은 물론 이문기 주택토지실장 역시 양질의 저렴한 주택 공급을 위해서는 개발 제한 구역 해제가 여전히 필요하다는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히 이미 훼손돼 보존 가치가 낮은 삼 등급 이하 그린벨트 지역 해제를 검토하기로 해 앞으로 나올 추가 공급 대책에서도 이와 관련한 국토부, 서울시 간의 갈등의 불씨는 여전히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 때문에 오늘 그린벨트 해제 여부에 대해 빠진 배경에 대해서는 국토부가 그린벨트를 직권 해제하더라도 향후 실제 주택공급 정책 추진에서 서울시가 행사하는 영향력이 사실상 절대적인 만큼 우선 이번 발표에서는 이것이 빠졌다는 분석이 강합니다.
건축계획에 직권상정은 할 수 있겠지만은 나중에 계획할 때 또 어차피 국토부하고 그, 그, 저, 그쪽에 협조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뭐 강제했다가 강제로 했다가 나중에 안 되면 더 큰 낭패거든요.
네네.
그래서 지금 서울시 의견을 듣는 건 어쩔 수 없는 단계가 아니냐.
어, 그린벨트 해제 대신에 서울시가 제안한 안들은 상당수가 좀 포함되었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떤 내용입니까?
네. 네, 그 국토부가 발표한 내용 중에 서울시 내 유휴지 개발과 함께 제도 개선을 통한 도심주택 공급 기반 마련과 관련한 내용입니다.
네네. 네. 네.
그 서울시가 그린벨트 해제를 대신해 내놓았던 대안들인데요. 그 서울시가 제안했던 안을 사실상 국토부가 대체적으로 받아들인 겁니다.
네.
그 앞서 이전 기자 리포트에서도 언급됐던 도심 유휴지 개발, 또 용적률 상향 등이 바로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네.
그린벨트 해제를 두고 의견을 달리했지만 국토부나 서울시 모두 일단은 주택 공급을 늘려야 한다는 데 뜻을 같이 하면서 오늘 대책이 나온 것으로 풀이됩니다.
네, 국토부 발표에 앞서서 어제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주택 공급 대책을 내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어제 국회에서 공공임대주택 확대 방안을 발표했는데요.
네.
현재 삼십칠만 육천 호인 경기도 내 공공임대주택을 오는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십만 호 늘린 오십칠만 육천 호까지 확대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십삼만 칠천 호는 경기도시공사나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직접 지어서 임대를 하는 형태고요. 그 나머지는 기존 주택을 사들여 전세로 확보한 뒤 이를 다시 임대하는 형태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네, 국토부는 물론이고 서울이나 경기도 포함을 해서 공급량을 일단은 좀 늘려야 된다라는 데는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렇다면은 시장에서 바라보는 이번 대책에 대한 평가 어떻습니까?
네, 일단 부동산 전문가들은 규제 일변도 정책으로는 현재 부동산 시장이 겪고 있는 문제를 해결하기 어려운 만큼 공급 카드를 꺼낸 게, 어, 꺼낸 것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입니다.
네. 네.
다만 과연 실제 오늘 나온 대책이 부동산 시장에 얼마나 영향을 미칠 것이냐는 그다지 후한 점수를 주진 않았습니다. 특히 이번에 공급 계획을 발표한 삼만 오천 호로는 수도권 공급 부족을 해소하기에는 턱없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이제 앞으로 나올 대책이 그 어느 정도 이제 공급을 늘릴 건지는 어, 정부가 이제 연말 돼서 또 발표한다니까 두고 볼 일인데요. 어, 이번에 그 삼만 오천 가구 공급이 서울시장 집값 안정을 하는 데는 역부족이에요, 사실은. 근데 정부가 이제 그 공급에 나섰다는 데 의미가 있고요.
네, 이와 함께 국토부는 국토부대로, 서울시는 서울시대로, 또 경기도는 경기도대로 저마다 공급 대책을 내놓은 것이 신뢰성을 떨어뜨릴 수 있다는 우려도 있는 만큼 중앙정부, 지방정부가 충분한 논의와 협의를 거쳐야 한다는 의견도 정부나 서울시, 경기도가 귀 기울일 대목입니다.
네. 네. 음.
수도권의 어, 공급 확대책을 크게 서로 공유하지 못한 상황에서 중구난방식으로 개발이 되다 보니 뭐 일부 지역에서는 공급량이 훨씬 많겠지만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미치지 못하는, 공급 밸런스를 맞추지 못하는 문제점들도.
네, 여기에 오늘 국토부가 그린벨트 해제 대신 포함한 도심 유휴지 내 임대주택 건립은 공원이나 문화시설 등 공공편의시설을 요구하는 인근 주민의 반대 여론을 극복해야 하는 숙제도 남아있어서 이번 대책이 과연 얼마나 실효성을 거둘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대로 이 실효성이 얼마나 좀 펼쳐지게 될지 조금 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배태호 기자와 함께했습니다.